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아, 저희 또 이제 정글가든에 지금 이 여름에 그 봄, 봄에만 취를 뜯는다고 생각하지만 지금 이 한여름에 취를 정글가든에서 이렇게 좀 억센 듯한 취를 뜯어요. 지금 요때 취를 뜯으셔서 억세다고 버리시면 안 되고 이걸로 진짜 맛있는 걸 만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취를. 어, 이 취는 참취죠, 참취. 이게 너부러져서 그냥 어디서든 날아가서 나거든요. 저희 정글가든에 여기저기서 막 나요. 근데 이거는 일단은 어, 푸른색이 나니까 뭐에 좋겠죠? 간에 좋겠죠, 여러분. 간에. 그럼 간세포를, 간세포에 굉장히 좋고, 간이 좋아지면 일단 눈 건강에 좋겠죠? 안구건조증이나 백내장이나 이런 쪽으로 눈 건강에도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얘는 어, 한방에서 가래나 기침, 인후염, 두통에 좋다라고 쓰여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식이섬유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 거칠은 음식이니까 일단 장에 굉장히 좋겠죠. 대장암이 안 걸리겠죠, 이러면. 그래서 지금 보세요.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요거를 이제 음, 바쁘면 잠깐 보관했다가 다시 쓰면 또 되고요. 장 건강이 좋으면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으면 다이어트에는 뭐 저절로 좋겠죠. 포만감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게 여러분 어, 혈액순환도 굉장히 잘 되게 하고 신진대사에도 좋고 일단 면역력에도 굉장히 좋다고 알고 있고요. 그러면 이게 일단은 얘가 거칠은 음식이기 때문에, 거칠은 식물이기 때문에 포만감이 있어서 다이어트는 저절로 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저는 이게 여러분 불면증이 그렇게 좋대요. 불면증에. 그리고 뭐 일단 음, 삶는 건 똑같아요, 여러분. 이게 소, 어, 소금을 넣고 끓인, 끓는 물에다가 그 다음에 취를 넣고, 이 애도 여름에 나는 거기 때문에 펄펄 끓어야지, 이렇게 끓어야 돼요. 끓어야만 또 건질 수가 있어요. 그래야 익는 거고, 그래야 조금 더 부드럽고.
이거는 뭐 봄나물로 많이들 드시잖아요. 근데 이때는 아, 취나물을 김치를 담든가 장아찌를 담든가 뭐 여러 가지 다 할 수 있어요. 이 여름에 거는 일단 억세지만, 예, 칼륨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고혈압도 예방이 되겠죠. 좋겠죠. 그 다음에 칼슘도 많이 들어있어서 골다공증에도 좋겠고, 음, 이거는 그 정월 대보름에 많이 먹었잖아요, 취나물. 그래서 길한 음식이라 그래서 이거는 소쿠리를 받치지 않아도 이게 길게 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줄기가 있기 때문에 넘치지를 않아서 요거는 요런 데다가 소쿠리를 받치지 않고 했어요, 여러분. 음, 그리고 이 안에 아, 콜라겐 생성을 돕는 게 들어있대요. 그래서 피부를 굉장히 건강하게 만들고 촉촉하게 만든다고 그래요. 피부 건강에 아주 좋다 그러니까 좋겠죠. 뭐 일단 장이, 장 건강이 좋으면 피부는 저절로 따라가는 것 같아요. 항상 제가 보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취 냄새가 싫어하시는 분은 조금 우렸다 드시는 게 좋아요. 한여름에 이렇게 취는 사람들이 한여름에 채취한다는 생각을 안 한다니까요. 근데 채취하셔야 돼요, 여러분. 괜찮아요. 저는 채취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된장, 된장을 만들 건데, 된장 양념 만들 때는 저희는 육수를 넣거든요. 저는 야관문, 구찌뽕, 모가피 같은 이걸 육수를 넣어요. 음, 그런데 여러분 없으면 물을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발효액 넣는 거 똑같아요. 발효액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 고춧가루 같은 거 좀 더 넣으시고, 그 다음에 액젓 넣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고춧가루 넣으면은 칼칼한 맛이 조금 있어요. 그리고 물기도 많이 있지 않고요. 이렇게 하면 좋아요. 굉장히.
어, 불면증으로 잠 못 자서 고생하시는 분들은 취 많이 드셔야겠죠. 그리고 취를 데쳐서 아까 그 삶았잖아요. 삶아서 그 데친 거를 말려서 가루를 내면 그것도 콜레스테롤, 체지방 같은 거를 빼준다 그러니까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골다공증에도 좋고. 또 양념으로도 쓰면 좋아요. 양념으로도. 저희도 취를 해서 소금도 만들어 먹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활용하거든요. 네, 여기다 액젓 조금 넣는다 그랬죠? 간장 조금 넣으셔도 되고 액젓 조금 넣으셔도 되는 거예요. 요거 뭐 요즘, 요즘 취나물은 굉장히 억세지만 향은 굉장히 짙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삶아서, 아니, 아니, 데쳐서 씻어서 이렇게 꼭 짜서, 뭐 꼭 짜지 않아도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발라 놓으시면 돼요. 예, 뿌려, 뿌리듯이 이렇게 손으로 위에다가, 음, 그리고 또 한 캔 올리고 또 발라주시고 또 한 캔 올리고 발라주시고 저렇게. 맛있게 생겼죠, 여러분? 먹음직스럽게 생겼죠? 굉장히 맛있으니까 여러분 요때 여름에 취나물, 아유 억세서 나나 채취 안 해 그러고 다 너부러져 있어요. 제가 가서 다 뜯어온답니다, 여러분. 어느 집 정글가든에도 보니까 안 뜯고 있더라고요. 정글가든은 약을 주지 않죠? 정글가든에 약 주면 안 돼요, 여러분. 자, 여름에, 이 여름에 취를 이것도 십 년 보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일 년 동안 드실 수 있고 지금 드셔도 상관없고 냉동 보관하면은 오래오래 드실 수 있어요. 십 년? 음, 오 년 뭐 얼마든지 보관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꼭 채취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이